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기호 삼 번 안철수입니다. 이번 강릉 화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산불로 강릉, 삼척, 상주에서 큰 피해가 났습니다. 조속히 산불이 진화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피해 주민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소방대원을 비롯해서 군인, 공무원, 자원봉사자 모두들 너무 애쓰고 계셨습니다. 더 이상 인명피해가 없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국민은 하나가 됩니다. 피해 입으신 분들 외롭지 않도록 함께 노력해 가겠습니다. 국회와 함께 피해 주민들에 대한 각별한 보호와 지원 대책 강구하겠습니다. 재난이 생길 때마다 골든타임을 놓쳐서 피해를 키우는 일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번 산불에서도 국가의 재난 대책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음이 드러났습니다. 주민들께 신속한 재난정보가 전해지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재난 컨트롤 타워를 정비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을 때 대통령과 정부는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는 억울한 일 없도록 최선 다할 것입니다. 대규모 재난의 컨트롤 타워는 청와대가 될 겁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돌보는 안심정부 만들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미래를 결정할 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집니다. 저는 지난 며칠간 대구, 부산, 광주, 서울 걸어 다녔습니다. 유세차 마이크 대신에 혼자서 뚜벅뚜벅 걸어 다닌다고 시민들께서는 뚜벅이 유세라는 이름 지어주셨습니다. 많은 국민 만나 뵀습니다. 선거 때면 표 달라고 국민께 소리치는 유세차 대신에 걸어서 걸어서 국민들 손잡고 눈 맞추고 마음 나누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만난 비누꽃 파는 어머니. 안철수 이건 꼭 사가야 해. 수많은 인파가 몰려서 쉴 새 없이 북적이는 시장에서 제가 그 앞을 지나치는 바로 그 순간에 저를 분명하게 불러 세우셨습니다. 그 당당한 손짓, 또렷한 목소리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당당하고 또렷하게 저를 불러 세운 그 어머니 목소리는 사랑하는 국민을 위해서 당당하고 또렷하게 세상을 불러 세울 수 있는 정치인이 되라는 명령으로 들었습니다.
광주 각화동 과일가게 아버님, 제 손잡고 눈물 흘리셨습니다. 꼭 대통령 되어야 해. 아버님 그 말씀은 제게는 선거 이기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번에는 정말 바꿔달라는 간절함이었습니다. 가슴 먹먹해지는 천근무게의 책임감이었습니다. 부산 사직구장 앞에서 만난 아기 엄마, 힘내세요. 우리 아이들 위해서 힘내세요. 하셨습니다. 광주까지 저를 응원하러 내려온 서울의 고등학생도, 멀리 미국에서 온 청년도 모두들 제게 힘내라고 했습니다. 힘들다고 하소연하기에 앞서서 힘내라고 손잡아주고 제 어깨 두드려 주셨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수많은 분들과 만나면서 저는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국민의 마음은, 국민의 간절한 마음은 바로 제가 걸어다닌 거리 구석구석에, 골목과 버스와 지하철에, 국민들께서 살아가시는 바로 그 삶의 현장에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거기 국민이 부딪히는 모든 문제가 있고 또 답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변화를 원하는 제 마음도 걸으면서 더욱 간절해지고 있습니다. 정치 바꾸라는 국민의 명령을 가장 가까이서 듣고 있습니다. 맞잡은 시민들의 거친 손마디에서 삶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서민들 주름에 깃든 햇살에서 삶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걸으면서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국민들 무거운 짐 덜어드리는 것이 제 소명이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쉼없이 국민께 다가가는 것이 제 과제라는 것을 말입니다. 벌써 제 페이스북에서만 생중계를 통해서 백오십만 명 이상이 시청하셨습니다. 칠백만 명 넘는 국민께 마음이 전달이 됐습니다. 이 선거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살면서 지금까지 도전을 두려워하거나 피하지 않았습니다. 의사, 컴퓨터 백신 프로그램 개발자, 벤처기업 대표, 대학 교수, 그리고 정치인 다섯 번 직업을 바꿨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은 제게 물었습니다. 할 수 있겠어? 왜 편한 길 두고 사서 고생하나? 라고 말입니다. 평생 달동네에서 어려운 사람 치료해 오신 아버님을 보고 자랐습니다. 아버님께 의술은 돈벌이가 아니라 사람 돌보고 고치는 소명이었습니다. 아버님께 제가 배운 건 약자의 편에서 살아가는 삶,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입니다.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 만들겠다고 몇 날 며칠 밤새우는 제게 누군가 그렇게 물었습니다. 할 수 있겠어? 저는 할 수 있을 때까지 노력했고 결국 해냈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은 길 앞에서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답을 찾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컴퓨터 백신 회사를 만들어서 자리 잡기까지 직원들 월급날이 다가오면 속이 탔습니다. 힘든 고비 넘기고 잘 나가는 회사 떠나 유학길에 오를 때 사람들은 또 물었습니다. 왜 사서 고생하냐? 라고 말입니다. 교수가 되고 융합과학 대학원장으로서 학과의 칸막이를 넘어 함께 문제 해결하는 학문 융합의 길을 열었습니다. 가르치는 학생들 눈물 보고 절망하는 청춘들과 대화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정치를 결심했습니다. 정치가 문제였고 정치가 바뀌어야 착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억울한 일 없이 길을 펴고 살아갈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정치에 나선 지 오 년, 새로운 당을 창당하고 오랫동안 서로 반대하고 싸우면서 공생해온 기득권 양당 체제를 깨고 삼 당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도전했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길을 개척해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답을 찾고 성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위기의 대한민국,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하는 더 큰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저를 정치에 불러내주신 분들은 국민입니다. 정치를 배우라는 게 아니라 정치 바꾸라고 불러내셨습니다. 제가 외롭고 두려운 허허벌판 광야에 홀로 섰을 때 손잡아 주신 분들도 국민이십니다. 제가 여기까지 온 것도 국민의 힘이었고 제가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오직 국민의 힘뿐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대로 주저앉을 것인지 아니면 미래로 한 걸음 나갈 것인지를 선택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이 희망의 미래로 갈 것인지 아니면 또다시 분열과 절망의 과거로 돌아갈 것인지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일 번과 이 번은 과거입니다. 늘 하던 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뒤 다르고 지킬 수 없는 공약 또 꺼내고 있습니다. 이념과 지역으로 편가르기 하는 정치 또 돌아가려고 합니다. 국민을 절망하게 한 부끄러운 과거식 정치로는 미래가 없습니다. 무능한 계파 패거리 정치로는 답이 없습니다. 일 번과 이 번 어떤 쪽을 뽑아도 국민은 반쪽으로 분열됩니다. 극한 대결만 벌이는 기득권 양당 정치 부활하면 오 년 내내 편갈라서 반대하고 싸우기만 할 겁니다. 이제 서로 반대하고 싸우기만 하는 정치 끝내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절벽에 서 있습니다. 수출, 내수, 일자리, 인구, 외교, 오 대 절벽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는 식의 대결 정치로는 답이 없습니다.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협치와 통합은 시대 정신입니다. 그런데 서로를 괴멸시키려는 사람들, 척결하겠다는 사람들이 갑자기 통합과 협치를 이야기합니다. 선거용입니다. 진심이 없습니다. 무늬만 통합이고 협치입니다. 누가 통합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정당을 틀을 넘어서 젊고 유능한 정치 지도자들과 함께 협치와 연정의 새로운 모델 만들겠습니다. 저 안철수가 할 수 있습니다. 진짜 협치, 진짜 통합의 적임자는 바로 저 안철수입니다. 그렇게 편가르기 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진보냐 보수냐 도대체 어느 편이냐고 많은 이들이 다그치지만 제 답은 항상 같았습니다. 저는 상식파입니다. 저는 국민 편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안철수 약속드립니다. 제가 당선되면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제대로 준비하는 정부 만들겠습니다. 미국, 독일, 이스라엘과 어깨 나란히 하는 최고의 혁신국가 만들 수 있습니다. 교육혁명, 과학기술혁명, 창업혁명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재도약 준비하겠습니다. 저 안철수 미래를 여는 첫 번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지금 당장 준비하지 않으면 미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은 우리에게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지금 초등학교에 입학한 학생들 절반은 아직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직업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혁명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학교가 바뀌어야 합니다. 산업화 시대 평균적인 인재를 만드는 교육으로는 미래가 없습니다. 바로 지금이 교육혁명을 시작할 때입니다. 국가교육위원회에서 십 년 계획 합의해야 합니다. 입시제도, 학제 개편, 창의성 교육 내용과 방안, 중장년층 재교육 등 교육혁명에 대해 합의하는 것은 우리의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결정하는 시급하고도 중대한 과제입니다. 지금 결심하고 교육혁명을 선택하면 우리는 세계 최고의 교육국가이자 글로벌 혁신국가로 우뚝 설 수 있을 겁니다. 더불어 함께 내일을 꿈꾸는 시대, 더 나은 미래를 여는 첫 번째 대통령이 제 꿈입니다. 국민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답이 나오지 않는 현실에 수많은 청춘들이 절망하고 있습니다. 저를 정치로 이끈 것은 바로 청춘의 절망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청년들에게 대한민국은 헬 조선입니다. 왜입니까? 일자리는 없고 그나마 있는 일자리는 돈 있고 백 있는 상속자들이 차지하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청년들 꿈을 빼앗고 희망 짓밟는 삼 대 비리, 바로 입학비리, 병역비리, 취업비리입니다. 무능한 상속자들이 반칙과 특혜를 저지릅니다. 완전히 뿌리 뽑겠습니다. 제이의 정유라, 안철수 정부에서는 꿈도 꿀 수 없게 만들 겁니다. 청년들이 다시 희망 가지는 나라, 저 안철수의 꿈입니다. 제대로 해내겠습니다. 젊은이들이 다시 꿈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안철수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부정부패 없는 가장 깨끗한 정부를 만들 것입니다. 저는 누구에게도 신세진 것 없습니다. 누구 눈치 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자수성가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도 제대로 개혁하고 부정부패 뿌리 뽑을 수 있습니다. 재벌개혁, 검찰개혁 제대로 할 것입니다. 공직자 비리수사처 만들고 검경수사권 독립하겠습니다. 상속자들의 나라가 아니라 실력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 나라. 대기업 재벌 경제를 개혁해서 중소기업도 성장할 수 있고 중견기업, 대기업도 되는 세상. 그것이 공정성장이고 격차 해소의 길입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가 해소되는 세상. 저 안철수가 꿈꾸는 공정한 세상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사 일과 오 일 천백만 명이 넘는 국민께서 사전투표에 참여하셨습니다. 변화를 바라는 거대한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민심의 위대한 변화가 느껴지십니까? 지금 민심의 바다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일 년 전 국회의원 선거 때 선거가 끝나면 국민의당은 사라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여론조사가 국민의당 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께서 기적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녹색 돌풍 만들어 주셨고 일 당과 이 당의 철옹성 같던 장벽을 깨고 국민의당을 우뚝 세워주셨습니다. 이제 국민의 힘으로 더 큰 기적을 만들어 주실 때입니다. 얼마 전까지 나온 여론조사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민심의 바다에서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엔 정말 바꿔보겠다고 결심하신 국민들의 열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새로운 역사가 될 겁니다. 가장 많은 국민께서 참여하는 선거가 될 겁니다. 모든 여론조사를 뒤집는 대역전극이 펼쳐질 겁니다. 국민이 이깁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안철수 많이 부족합니다. 세력도 약하고 조직도 약합니다. 온갖 흑색 선전이 난무하는 선거, 진실은 거짓을 이긴다는 믿음만으로, 국민은 마침내 알아주실 것이라는 믿음만으로 견디어냈습니다. 제 부족함은 오직 국민 여러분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저는 오직 국민께만 신세졌습니다. 앞으로도 국민만 보고 가겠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개혁을 위해서 함께 해주십시오. 통합을 위해서 함께 해주십시오. 미래를 위해서 함께 해주십시오. 오월 구일 더 큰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저 안철수 기필코 승리해서 우리 대한민국 미래를 열겠습니다. 승리의 순간까지 더 간절한 마음으로, 더 절실한 마음으로 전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먹먹해지는 천근무게의 책임감이었습니다. 부산 사직구장 앞에서 만난 아기 엄마, 힘내세요. 우리 아이들 위해서 힘내세요. 하셨습니다. 광주까지 저를 응원하러 내려온 서울의 고등학생도, 멀리 미국에서 온 청년도 모두들 제게 힘내라고 했습니다. 힘들다고 하소연하기에 앞서서 힘내라고 손잡아주고 제 어깨 두드려 주셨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수많은 분들과 만나면서 저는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국민의 마음은, 국민의 간절한 마음은 바로 제가 걸어다닌 거리 구석구석에, 골목과 버스와 지하철에, 국민들께서 살아가시는 바로 그 삶의 현장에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거기 국민이 부딪히는 모든 문제가 있고 또 답도 있습니다. 마음 나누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만난 비누꽃 파는 어머니, 안철수 이건 꼭 사가야 해. 수많은 인파가 몰려서 쉴 새 없이 북적이는 시장에서 제가 그 앞을 지나치는 바로 그 순간에 저를 분명하게 불러 세우셨습니다. 그 당당한 손짓, 또렷한 목소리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당당하고 또렷하게 저를 불러 세운 그 어머니 목소리는 사랑하는 국민을 위해서 당당하고 또렷하게 세상을 불러 세울 수 있는 정치인이 되라는 명령으로 들었습니다. 광주 각화동 과일가게 아버님, 제 손잡고 눈물 흘리셨습니다. 꼭 대통령 되어야 해.
아버님 그 말씀은 제게는 선거 이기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번에는 정말 바꿔달라는 간절함이었습니다. 가슴 멍 신속한 재난정보가 전해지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재난 컨트롤 타워를 정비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을 때 대통령과 정부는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는 억울한 일 없도록 최선 다할 것입니다. 대규모 재난의 컨트롤 타워는 청와대가 될 겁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돌보는 안심정부 만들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미래를 결정할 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집니다. 저는 지난 며칠간 대구, 부산, 광주, 서울 걸어 다녔습니다. 유세차 마이크 대신에 혼자서 뚜벅뚜벅 걸어 다닌다고 시민들께서는 뚜벅이 유세라는 이름 지어주셨습니다. 많은 국민 만나 뵀습니다. 선거 때면 표 달라고 국민께 소리치는 유세차 대신에 걸어서 걸어서 국민들 손잡고 눈 맞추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기호 삼 번 안철수입니다. 이번 강릉 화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산불로 강릉, 삼척, 상주에서 큰 피해가 났습니다. 조속히 산불이 진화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피해 주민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소방대원을 비롯해서 군인, 공무원, 자원봉사자 모두들 너무 애쓰고 계셨습니다. 더 이상 인명피해가 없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국민은 하나가 됩니다. 피해 입으신 분들 외롭지 않도록 함께 노력해 가겠습니다. 국회와 함께 피해 주민들에 대한 각별한 보호와 지원 대책 강구하겠습니다. 재난이 생길 때마다 골든타임을 놓쳐서 피해를 키우는 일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번 산불에서도 국가의 재난 대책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음이 드러났습니다. 주민들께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변화를 원하는 제 마음도 걸으면서 더욱 간절해지고 있습니다. 정치 바꾸라는 국민의 명령을 가장 가까이서 듣고 있습니다. 맞잡은 시민들의 거친 손마디에서 삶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서민들 주름에 깃든 햇살에서 삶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걸으면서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국민들 무거운 짐 덜어드리는 것이 제 소명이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쉼없이 국민께 다가가는 것이 제 과제라는 것을 말입니다.
벌써 제 페이스북에서만 생중계를 통해서 백오십만 명 이상이 시청하셨습니다. 칠백만 명 넘는 국민께 마음이 전달이 됐습니다. 이 선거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